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어떻게 하면 말주변 없는 남자가 여자와의 대화에서 호감을 얻을 수 있는지 실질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듯이 여자는 말을 잘하는 남자보다 말이 통하는 남자를 더 좋아한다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그 여자가 말이 통한다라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는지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공감한다라는 그런 느낌을 준다면 그 여자는 아, 오늘 대화가 참 잘 됐다, 우리는 말이 잘 통한다 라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공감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여자의 이야기에 내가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야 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잘 들어야 그 여자의 말에 내가 생각을 하고 또 공감을 할 수 있겠죠. 말주변이 없는 사람은 미리 아, 내가 말을 못하는데, 내가 말을 잘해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그런 자격지심을 느끼실 필요가 없어요. 나는 말주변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안 하는, 신중하게 말하는 사람이다 라고 먼저 본인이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대화를 편안하게 이끌어 가시면 돼요. 그런 편안한 마음이 아니라 억지로 내가 말을 잘하려고 막 포장해서 이야기하다 보면 더 어색해지고 더 진정성이 없어 보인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여자에게 내가 공감할 수 있는 대화를 할 수 있는지 그 사람에 대한 배려심과 약간의 애정이 있어야 돼요. 좀 인간애가 있어야 됩니다. 사실 그 사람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는데 내가 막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고 뭐 애정을 보이고 배려하고 사실 쉽지는 않죠. 자, 지금부터 그러면 5가지 그 단계를 한 스텝씩 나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질문하기입니다. 그 여자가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내가 먼저 질문을 끌어내는 거예요. 사실 그 질문하는 스킬은 어떤 호의나 배려나 관심이 없으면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질문을 하느냐? 관심 있을 만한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거죠. 사실 40대, 50대, 60대 여자들이 관심이 있는 거는 일을 하는 여자라면 현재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좋아하는 거, 관심사, 곧 그 여자의 취미가 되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여자들은 자기 자녀들에 대한 관심이 높기 때문에 자기 자녀 이야기를 할 때 여자들은 신이 납니다. 그럼 이 세 가지만 해도 벌써 질문할 게 굉장히 많아지겠죠. 그렇게 해서 처음에 이렇게 질문을 하기 시작하면서 남자도 그 여자가 어떤 삶을 살아온 사람인지, 그리고 현재 자기 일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는지, 또 뭐에 관심 있고 뭘 좋아하는 여자인지, 또 아이들은 어떻게 키웠는지 그 여자의 인성과 가치관과 또 지나온 삶을 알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질문하기 다음에는 경청하기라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 여자에게 질문을 했으면 내가 잘 들어야 되겠죠. 들어주는 그 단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공통점을 찾는 겁니다. 그렇게 공통된 주제가 있다면 훨씬 더 이야기하기가 쉬워지겠죠? 물론 공감하기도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그 여자의 경험과 나의 경험을 같이 나누는 거죠. 네 번째는 리액션입니다. 맞장구를 쳐주는 거예요. 아, 맞다. 나도 그런 적이 있다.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한다. 또는 아, 진짜 그 말은 맞는 말이다. 이런 식으로 리액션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공감해주고 인정해주는 거예요. 아, 왜 그 여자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살아온 삶, 그 현재의 삶에 대해서 내가 공감해주고 인정해주고 또 칭찬해주는 말을 하면 그 여자는 너무 신이 나겠죠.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 단계는 자기가 질문했던 내용에 대해서 공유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나는 어땠었다. 그런 경우에 나는 이랬었다. 이렇게 서로 물어보고 또 나의 이야기를 하고, 여자에게 질문하고 듣기만 하고 맞장구만 치고 그 다음에 아, 잘했다. 끝. 이거는 대화가 잘 통한다는 느낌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그 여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나의 경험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서로 이렇게 이야기가 주거니 받거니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호감 있는 대화를 나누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스텝이자 또 최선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꼭 남자가 이야기를 화려하게 포장해서 이렇게 잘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을 해주고 진정성이 있는 나의 경험을 또 나눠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여자는 아마 그 남자분과 이야기를 하고 돌아가는 길에 너무 대화가 잘 통해. 어쩌면 이 사람이 나랑 맞는 사람인지도 몰라. 드디어 내가 나와 통하는 사람을 만났어. 이렇게 느낄 거예요. 남자에게 친절함과 그 다정함을 동시에 느꼈을 때 그 친밀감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죠. 일단 너무 가까워졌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대화를 통해서. 그때부터는 그 여자분과 아주 쉬운 연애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미 여자는 그 남자랑 굉장한 친밀감을 대화를 통해서 느꼈기 때문에 이미 그 다음 약속이나 데이트에 이미 마음을 열어놓은 상태일 겁니다. 심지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해서 그 대화의 스킬은 내가 화려한 이야기를 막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또 재밌는 이야기를 빵빵 터뜨려 줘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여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물어보고 그 다음에 잘 들어주고 그 다음에 공감을 해주고 리액션을 해주고 인정해주고 또 나의 이야기를 경험을 같이 나눠주고 이렇게 심플한 단계를 통해서 얼마든지 여자의 마음을 살 수 있고 또 그 여자는 아, 우리는 대화가 통한다. 정말 좋은 사람이다. 편안한 사람이다. 이렇게 느끼게 돼요. 그래서 여자와의 대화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진정성 있게 솔직하게 이야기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나는 그렇게 지금 여자 때문에 여자를 너무나 만나고 싶어서 절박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자신감 분명히 있으셔야 됩니다. 여자와 이야기하는 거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자신감을 가지고 이야기하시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자들도 결국은 그 남자의 뭐 외모가 훌륭한 것보다 또 그 남자가 너무나 능력 있는 것보다 대화가 잘 통하고 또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남자를 만났을 때 여자들도 그 남자에게 이렇게 마음을 열고 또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말주변이 없어서 여자를 만났을 때 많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한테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 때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